상하이에 돌아왔는데요. 오늘 타코벨이 <laughs> 너무 땡겨서 타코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엄청 오랜만에 먹는 건데 타코랑 여기 또 중국 메뉴가 있는지 한번 보고 맛있는 거 있으면 다른 것도 같이 시키려고요. 타코벨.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도 자리에서 큐알로 하면 되나봐요. 정리된 자리가 별로 없어 보이는데 여기 위에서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자리 있네요. 예, 메뉴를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다 큐알코드로 핸드폰으로 해야 돼서 메뉴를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아침 메뉴도 있는 것 같은데 세트 메뉴 시켰고요. 어, 이렇게 벌써 왔네요. 음료수가 와야 되는데 음료수가 안 와서 좀 당황했었는데 나왔습니다. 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큰 세트 메뉴 시킬 걸 그랬나 봐요. 이게 지금 한 칠천오백 원 정도 하거든요. 혹시나 배부를까봐 작은 메뉴 시켰는데 세트 메뉴 큰 거 시킬 걸 그랬네요. 만 원짜리. 또 먹으면 배부를 수 있으니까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이게 미국이랑 한국에서 먹던 그 맛이 날지 모르겠네요. 비슷해 보이긴 한데. 여기 오른쪽에 있던 타코가 없어졌죠? 타코는 맛있어요. 맛있고 이거는 돼지고기 튀긴 거여서 딴 데서도 지난번에 먹어본 적이 있어가지고 먹어봤는데 약간 그 탕수육 소스 안 뿌린 탕수육 고기? 라고 보시면 되고, 옥수수는 차가운 줄 알았는데 이것도 약간 따뜻해요. 미지근한 거보다는 조금 더 따뜻해서 어, 좀 약간 코우솔로 느낌의 옥수수를 생각하고 시킨 건데 뭐 맛은 조금 상상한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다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분 나쁘게 배부르지 않고 그냥 적당히 배 채울 만한 그런 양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나온 거 거의 다 먹었는데 배고파서 타코 두 개 더 시켰어요. 여기 반값 행사하는 게 있더라고요. 두 개 삼천 원이어서 더 시켰고요. 다음에는 이 집을 가보려고요. 가볼만 할 것 같습니다. 타코가 맛있네요, 여기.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생각했던 그 맛입니다. 주문하고도 한참 있다 안 나와가지고 앱을 <laughs> 번역해서 봤더니 픽업대에서 픽업하라고 돼 있었네요. 그러니까 뭔가 알람이 오긴 했었는데 오늘 되지런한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 이거 더 먹고 올게요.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저는 소프트 쉘보다 이 하드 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맛있게 먹고 집에 갑니다. 일요일 밤인데도 난징시루 쪽에 사람들이 많네요. 아, 많이 먹어서 좀 걷다가 자전거 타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오늘 월요일 점심인데 직원 친구들이 생선 가게에 데리고 왔어요.
That's here. 오늘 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눈이 좀 일찍 떠져가지고 아침에 설거지도 하고 쓰레기도 버리고 분리수거도 하고 지저분한 게 영상에 들어갔네요. 쓰레기는 안 보이게 처리하고 이제 출근을 합니다. 이번 주가 아마 중국에 와서 제가 제일 바쁜 주일 것 같아요. 출장 갔다 와서 일도 좀 있고요. 본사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조금 정신이 없는 한 주일 것 같은데 그래도 다음 주에 제가 또 이제 집에 갈 거기 때문에 기분이 또 좋아요. 근데 또 자전거를 타고 지하철역까지 갈 거기 때문에 간략한 저의 출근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직장인의 흔한 출근길. 지금 여기 여덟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이십일 도라고 하거든요, 핸드폰에서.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따뜻하지는 않았는데 엄청 따뜻해졌어요. 이렇게 오토바이도 옆에서 조용히 지나가기 때문에 엄청 조심해야 돼요. 제가 여유가 좀 생긴 게 느껴질지 모르겠네요. 길도 익숙하고 저의 매일 출근길입니다. 오늘은 한 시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혼자 빨리 먹으러 내려왔습니다. 빨리 먹고 와서 미팅 준비해야 돼요. 오랜만에 보는 야경이죠? 오랜만에 오늘도 늦게 가느라고 야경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혼자 저녁을 먹었고요. 여기 밑에서 이제 지하철 타고 다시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아, 배부르고 힘들고 피곤하고 그러네요. 뭐 이제 집에 가는 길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 자전거 타고 집에 갈 때 또 찍을게요. 저는 오늘 모터쇼를 보러 왔고요. 사람들이 가는 곳을 따라서 나가면 될 것 같고요. 벽에는 자동차 광고들이 많습니다. 지하철 나오다 보니까 오 번 출구가 있어서 오 번 출구 나왔고요. 사람들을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행사장 앞에 왔습니다. 줄이 어마어마하다고 들었는데 빨리 가서 입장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당일 입장 티켓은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사전 예약을 하고 와야지만 볼 수가 있고요. 줄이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은 토요일 오후고요. 저는 오늘 모터쇼를 보러 지금 나왔습니다. 오늘 모터쇼를 보는 줄이 굉장히 길다고 해서 사실 지금 가면서 좀 불안하긴 해요. 이게 가서 줄만 서다가 오늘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반신반의하긴 한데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모터쇼를 어제도 다녀오긴 했는데 어제 영상을 못 찍어서 오늘 일부러 조금 늦게 가고 있거든요. 오늘 모터쇼 관람 시간이 여섯 시까지인데 지금 네 시고요. 아침이랑 낮에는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최대한 사람이 없을 것 같은 마지막 한 시간 정도 후딱 영상 조금 찍어볼까 하고 가는 길입니다. 이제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전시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가는 사람은 없고 나오는 사람만 많은 거 보니까 전략은 잘 세운 것 같은데 다섯 시 되기 한 십 분 전이거든요. 딱 한 시간밖에 없을 것 같아서 모든 차를 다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보고 싶은 차 위주로 조금씩 선택과 집중을 해서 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벤츠가 이렇게 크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 제가 입장을 했어가지고 이 안면인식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옆길로 빠르게 들어왔습니다. 여기 가장 먼저 보이는 부스는 우측에 볼보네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행사장에 볼보가 유일하게 부스를 두 군데를 차렸는데 여기 사 점 이 관에는 그 컨셉카는 없고 현재 팔고 있는 차량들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모델이 없어서 볼보 부스는 빠르게 지나가겠습니다. 볼보 전시장 옆에 위치를 한 부스는 스마트고요. 여기는 이제 벤츠, 다임러랑 그리고 지리자동차가 합작으로 지금 운영을 하는 브랜드로 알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렇게 모델분들이 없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일반 관람이라 그런지 모델분들이 계신 것 같네요. 스마트가 현재 팔고 있는 모델은 넘버원 모델이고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은 이 삼 번으로 알고 있어요. 차를 찍는 사람들인지 모델을 찍는 분이신지 잘 모르겠네요. 스마트도 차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실내 부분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앞에 벤츠로 넘어갈게요. 너무 빨리 넘어가는 것 같긴 한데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볼만한 차들 위주로 빨리빨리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저 혼자 이렇게 차를 찍을 수가 없어요. 에스 육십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많은 차들이 좀 잠겨 있는 것 같아요. 옆에는 지엘에스 에이엠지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지금 닫혀 있는 것 같습니다. 차를 좀 타보지 못해서 아쉽긴 한데 사람들이 다 타면은 잠궈 놓는 이 제조사의 마음도 이해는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보면 마이바흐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거의 뭐 차를 찍기가 너무 힘드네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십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도 잠겨 있고요. 안에는 일반 마이바흐 모델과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이 뒤편에는 지엘에스 마이바흐 모델도 있네요. 이렇게 필러 부분에 마이바흐 로고가 들어있어서 에이엠지 모델하고 차별성을 보여줍니다. 뒷부분에는 요번에 월드 프리미어로 선보인 마이바흐 이큐에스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면 이큐지 모델, 컨셉 카 모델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 옆에 가드분이 계신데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피해주고 계세요. 이렇게 천으로 가려놔서 구별을 해놨고요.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반대편에는 이큐이 에스유브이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를 이렇게 내릴 수가 있는데요. 예, 컵 홀더인 줄 알았는데 이게 핸드폰 고정하는 데인가 봐요. 이런 수납 공간이 있고 접은 다음에 이렇게 눕혀질 수도 있습니다. 실내는 최근 나온 벤츠 차량과 크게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옆에는 이큐에스 오팔공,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큐에이, 그리고 신형 지엘씨, 다양한 차량들이 전시가 돼 있고요. 이게 오 인승 모델입니다. 중국에는 아무래도 롱 휠베이스 차량이 들어오다 보니까 칠 인승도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오 인승을 따로 이렇게 적어놓은 거 보니까 옆에 칠 인승 모델이 있을 것 같아요. 뒤에 삼 열이 접혀있는 칠 인승 모델이 옆에 있습니다. 삼 열에 앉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의자를 피면 다리 놓을 공간이 없어 보이죠? 예, 도저히 실내는 찍을 수가 없어서 나중에 인터넷 찾아보시기를 바라고요. 앞쪽에는 이제 S클래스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Special paint color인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manufacturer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일반 페인트 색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흰색 가죽 시트가 꽤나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예, 전기차 배터리 모듈을 이렇게 뜯어서 전시를 해놓은 것 같고요. 이 이큐에스 사오공 에스유브이 모델을 마지막으로 다른 브랜드 전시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갈 곳은 현대차입니다. 새로운 차가 전시가 됐다고 하는데 뭐가 있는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네, 현대차 부스는 전기차가 없어서 그런지 이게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공개한 차량이라고 들었는데 신기하게 생긴 디자인입니다. 이번에 새로 공개된 엘란트라 N 모델이고요.
네, 휠은 왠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죠? 차도 없고 사람도 없는 현대차 부스입니다. 전기차를 좀 내놔야 될 것 같은데 전기차가 하나도 없네요. 물론 아이오닉 식스가 있긴 한데 얘는 실제 양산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큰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현대차는 요번에 N을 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양한 N 차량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저 뒤편에 일반 차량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국내에는 없는 라페스타라는 차량이 전시가 또 되어 있고요. 옆에는 투싼 엔나인, 그리고 뒤에 이렇게 팰리세이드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모터쇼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투톤 차량들이 좀 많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고 갈 차량은 중국형 산타페고요. 우리나라랑 이렇게 다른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모습은 똑같은데 방금 보신 것처럼 뒤에는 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국에서만 팔고 있는 차량입니다. 포스토라는 모델이고요. 이렇게 칠 인승 미니밴 차량입니다. 얘는 아마 그래도 좀 중국에서 잘 팔릴 것 같아요. 이렇게 버튼들도 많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가지고 중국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얘라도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랑 합작을 이루어서 사업을 하고 있는 베이징 자동차고요. 여기 이렇게 투톤 에스유브이를 시작으로 뭔가 이렇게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국 차들이 제가 봤을 땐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비슷비슷하거든요. 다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쭉 찍어서 나중에 보시다 보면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컨셉카 같습니다. 베이징차의 고급형 브랜드인 아크폭스이고요. 얘는 전기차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보면 라이다가 이렇게 좌우측이랑 이렇게 가운데 총 세 개의 라이다가 장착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굉장히 비싼 부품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세 개씩이나 장착을 했는지. 삼 번 홀에 들어왔고요. 삼 번 홀은 폭스바겐이랑 뷰익, 이쪽에 상하이차의 전시장이, 그 전시 부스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하이 자동차는 총 네 개의 브랜드가 지금 참여한 거로 알고 있고요. 제일 고급형 브랜드인 아이엠이 있고, 그리고 우측에는 라이징이라는 브랜드 차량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는 로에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 에프 세븐이라는 차량도 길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중국에서 볼 수 있는 새로 나온 많은 전기차들이 비슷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로웨라는 브랜드의 차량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미니밴서부터 길거리에 이렇게 택시를 부르면 이렇게 흔히 탈 수 있는 이 승용차 모델 아이 파이브도 있고요. 그리고 이 모델인지 모르겠네요. 길에 또 흔히 보이는 에스유브이 모델들이 있는데 중국에서 상하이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로웨 브랜드의 모델들입니다. 실내도 저렇게 큰 스크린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많은 중국차들이 비슷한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없어서 마음이 좀 급해지고 있는데 상하이차 부스는 이 아이엠 차량을 보고 넘어갈게요. 이제 여기 엘 세븐 모델이 또 있고요. 이 위에를 보면은 위에도 라이다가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에스유브이 모델도 마찬가지고요. 실내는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의자 모양이 좀 다르게 있는 게 앞쪽에 의자를 완전히 접어서 없애버린 것 같아요. 다 접혀져 있고요. 이 차도 이렇게 조수석까지 화면이 쭉 라만도라는 모델이네요. 그냥 폭스바겐 차량들 특징인 것처럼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모델들 뒤로도 이제 다양한 모델들이 있는데 다 중국 이름으로 써놔가지고 알 수가 없네요. 여기 이제 에스유브이 모델들로 다 꾸며놨네요. 테라몬트라는 모델이고요. 얘도 같은 모델인가 한번 뒤에 영어 이름을 봐야 되네요. 얘는 테라몬트 X라는 모델입니다. 실내는 다 비슷해서 이제 전기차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아이디 포, 아이디 식스 전기 에스유브이 모델까지 전시가 되어 있고요. 실내는 다 이렇게 비슷하게 스크린 하나랑 버튼이 없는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지금 본 아이디 식스도 그렇고 이 아이디 포 모델도 그렇고요. 반대편에는 중국에서 꽤 잘 팔리고 있는 지엠의 뷰익 브랜드 전시관입니다. 길에서 꽤나 많이 볼 수 있는 브랜드이고요. 이건 신형 컨셉트카 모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차들 거의 다 전기차라고 보시면 돼요. 현대랑 좀 다르게 많은 전기차 모델들이 나와 있고요. 미국 브랜드인데도 미국에 안 파는 다양한 중국 전용 모델들이 있습니다. 총 여덟 개 전시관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모든 전시관에서 전시가 이루어지는 건 아닌데 그래도 홀 하나하나마다 꽤 규모가 커서 걸어가는데도 꽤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 삼 번, 사 번 봤고요. 시간이 없어서 육 다시 일, 육 다시 이, 이렇게 일 층, 이 층 이렇게 해서 다 못 볼 것 같아요 지금.
그 정도만 보고 오늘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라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귀여운 차들을 전시해 놓은 브랜드입니다. 가끔 보여요, 길에서. 이렇게 생긴 차량이랑 저 뒤에 폭스바겐 비틀이 연상되는 그런 디자인의 차량들을 팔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건 처음 보는 차량이네요. 둥글둥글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얘네도 새로운 전기차 브랜드인 것 같아요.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다 이렇게 스크린으로 된 거는 기본인 것 같아요. 모든 중국 차들이 이제. 다음으로 볼 브랜드는 리라는 브랜드고요. 중국에서 꽤나 잘 나가는 전기차 브랜드입니다. 디 칠팔구 이렇게 세 개 에스유브이 차량을 팔고 있고, 이 앞에 있는 모델이 엘 나인이네요. 저 옆에 있는 게 엘 세븐이고요. 다 이렇게 앞에는 일자로 기다란 day running light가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 헤드라이트가 있어서 얘네들도 보면은 다 좀 비슷하게 생겼네라는 느낌을 볼 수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위에 라이다 하나 그리고 사이드에 카메라 두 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엘 팔 모델도 있네요. 다 이렇게 전동식으로 조절 가능한 삼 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에 스크린하고 앞에도 보시면 스크린이 저렇게 넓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조수석에서도 이렇게 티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보긴 했는데 디자인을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핸들에 이렇게 조그마한 모니터 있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고요. 큰 스크린을 가지고 있는데 문 쪽은 약간 렌지로, 레인지 로버를 닮은 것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링크앤코라는 지리의 브랜드는 건너가고요. 저 뒤에 니오도 있는데 니오를 가기 전에 다른 곳을 하나 또 구경을 하고 갈 예정입니다. 바로 여기 저렇게 엑스팽이라고 되어 있는 샤오펑을 들릴 거고요. 샤오펑 앞쪽에 있는 이 아이토는 화웨이 브랜드인데 지난번에 핸드폰 매장에서도 봤기 때문에 샤오펑 먼저 보고 갈게요. 얘도 이렇게 리에서 봤던 것처럼 일자형 이렇게 기다란 라이트가 있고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져 있습니다. 옆에 있는 지 식스라는 모델도 비슷하고요. 이 옆에 있는 피 세븐이라는 모델도 비슷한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문을 아까 봤던 차처럼 이렇게 약간 위로 올라가는 형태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도 이렇게 라이다가 양쪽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다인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고 시트도 전동으로 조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소리가 굉장히 좋네요. 음, 보일지 모르겠는데 얘도 화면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양쪽에. 샤오펑 옆에 있는 지커라는 브랜드이고요. 이 브랜드는 지리자동차의 고급형 브랜드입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링크앤코랑 비슷한 디자인 요소를 갖고 있기도 하고요. X라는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이 아까 가운데 있다가 조수석 쪽으로 넘어갔어요. 뭔가 약간 우주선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영영일 번 모델이랑 X, 그리고 앞쪽에 미니밴 구 번 모델, 이렇게 세 개 모델만 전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또 중국차 중에 인기가 많은 니오의 전시장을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이씨 세븐이라는 모델이고요. 이 차도 위에 라이다, 양쪽에 카메라, 그리고 카메라가 이렇게 두 개가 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열 시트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또 가운데 화면도 있습니다. 네, 가운데 있는 모델이 메인 모델인 것 같으니까 한번 보고 가야 되겠죠? 이번에 새로 나온 이에스 육 모델의 부분 변경 모델이고요. 뭔가 약간 포르쉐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이따가 사실 포르쉐도 좀 보고 싶었는데 오늘 볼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앞모습은 여느 니오 모델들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기다란 위쪽에 등이 있고 하단부에 헤드라이트가 또 있고요. 이렇게 비슷해 보이는 게 보이시나요? 저만 이렇게 앞모습이랑 일자로 이렇게 연결된 테일라이트가 다 비슷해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 색깔은 참 이쁜데 그쵸? 아, 이 노란색 차도 색깔이 이뻐서 마지막으로 찍고 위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분들은 나오실 생각이 없으신가 봐요. 여기까지 니오였습니다. 육 점 이 호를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못 본 브랜드가 많은데 시간 관계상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신차들이 있는 안쪽부터 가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사실 볼보도 여기도 다 팔고 있는 차량이라 이번에 구경할 차는 이 이엑스 구십이라는 신모델, 엑설런스 모델 이거 보러 왔고요. 그 옆에는 일반형 버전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사진으로 봤을 때 진짜 별로였는데 그래도 실물로 보는 게 조금 더 괜찮은 것 같네요. 얘도. 또 올라가려면 줄을 서야 돼서 그렇게까지는 못 볼 것 같고요. 이렇게 이런 디자인의 투톤 되어 있는데 얘도 뭔가 흰색에 보라색 비슷한 느낌? 그런 색깔의 투톤 느낌인 것 같아요. 폴스타도 올라가려면 줄을 서야 돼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찍을게요. 아쉽지만 요번에 새로 나온 폴스타 사 모델이고요. 저기 있는 모델은 폴스타 쓰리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저 차는 뒤에 유리가 없어요. 저 새로 나온 차는 다 카메라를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불편하지 않을까 저는 조금 생각이 듭니다. 꽃밭이 메인이네요. 자동차보다. 이렇게 보기 힘들게 해놨는지 모르겠네요. 앞에 재규어는 그냥 한번 쓱 구경만 할게요. 디펜더를 아직 한 번도 못 봐서. 백삼십 모델은 처음 봅니다. 공간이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습니다. 삼 열 때문에. 대신 이렇게 삼 열이 트렁크가 좁으면 삼 열이 좀 탈만하겠죠? 저렇게 다리 공간도 있고. 빨간색 레터링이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일까요? 마지막으로 제 현실 dream car F타입 보고 갈게요. 아, 멋있습니다. 너무 사고 싶은데 비싸고 감가가 너무 높아서 선뜻 살 수 없는 그런 모델이에요. 나중에 정말 돈이 많을 때, 그럴 때 살 수 있는 차량 같습니다. 지금 여섯 시 반인데요. 마지막으로 BMW를 보러 갈까 했는데 이렇게 노래가 나오네요. 이제 금방 다 쫓아낼 것 같습니다. 서둘러서 뭐 있나 한번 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엠 월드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무섭게 생긴 차량입니다. 이렇게 찍고 있더니 들어와서 보라고 열어주셨어요. 실내는 여느 BMW랑 다르지 않은 것 같아서 크게 보진 않고 이런 디테일 위주로 좀 보고 가겠습니다. 실내는 누가 봐도 BMW. 트렁크를 어떻게 여는지가 궁금한데 열릴지 모르겠네요. 열립니다. 어, 꽤 크네요. 닫고 이제 또 넘어가겠습니다. 엠투랑 엠포가 있어요. 저는 엠투의 앞모습이 적응이 안 되지만 누군가의 취향이겠죠. 저는 얘가 훨씬 더 좋습니다. 다들 정리하시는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짧게 한 시간 반 정도 봤는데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꼭 봐야 되는 차들을 웬만한 거는 다 커버한 것 같아요. 오늘 집에 가는 길에 밥 먹고 돌아가서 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터쇼를 잘 보고 왔고요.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저녁 먹으러 지금 백화점에 왔습니다. 아, 여기 빵 냄새가 굉장히 유혹을 많이 하네요. 여기도 지하에 식당가가 있는데 오늘 저녁을 먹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뭘 먹을지 고민 중입니다. 그냥 좀 무난한 거 그냥 간단하게 먹고 가고 싶은데 한국에도 있는 카레집이랑 여기서 파는 걸 먹어보고 싶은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베트남 음식, 어, 여기는 홍콩 음식점인데 오늘 저기서 먹을래요. 고기 플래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 주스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따뜻한 호박 주스가 나왔어요. 환불 가능한지 빼달라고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주스도 없고 딴 것도 없어서 맥주 달라 그랬어요. 현금을 주네요. 음식이 나왔는데요. 맥주도 이게 시원한 것도 아니고 미지근한 것도 아니고 애매한 온도입니다. 따뜻한 호박 주스 덕분에 맥주 마시게 생겼네요. 이 고기 플래터 먹으려다가 국물 있는 걸로 바꿨는데 맛있어 보입니다. 여기는 모찌를 파는 데인가 봐요. 이렇게 용과도 있고 망고랑 키위도 있네요. 두리안. 중국도 백화점은 맛있는 게 끊이질 않습니다. 까눌레도 있네요. 여기도 백화점 베이커리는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초콜릿 가게도 있고. 여기도 참 돈이 많으면 편하게 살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밥을 다 먹고 이제 진짜 집에 갑니다.